그러니까 최대한 너무 얇게.
내가 사용할 그릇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다면 딱 하루만 시간을 내면 나만의 도자기를 만들 수 있는 도예 원데이 클래스는 어떠신가요? 전문가가 아니어도 시간이 많지 않아도 나만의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루면 뚝딱 도자기 원데이 클래스 함께 배워보시죠. 들어서자마자 은은한 흙냄새가 반기는 이곳, 지난해 10월 문을 연 도예 공방인데요. 투박한 듯 따뜻한 느낌의 도자기 작품들이 공방 곳곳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저희 공방은 도자기를 원데이 클래스로도 즐길 수 있고 정규 수업에서도 깊이 있게 다룰 수 있는 곳입니다.
원데이 클래스가 어떤 거죠?
네. 원데이 클래스는 정해진 한 2시간에서 3시간 사이에 하루 안에 만들 수 있는 그렇게 이제 깊은 기법이 필요 없는 간단하게 자기만의 도자기를 만들 수 있는 수업이에요. 오늘도 예약하신 분들이 이제 오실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원데이 클래스를 함께할 수강생은 2명. 도예 필수품인 앞치마 단단히 메고 도예 체험에 들어가기 전 주의사항도 듣습니다. 두 사람 모두 도예 체험이 처음이라는데 어떻게 도전하게 됐을까요?
취미 생활이 딱히 없다 보니까 요새는 이제 원데이 클래스라는 이제 뭐 도자기나 뭐 꽃 이렇게 1, 2, 1일 학습 체험처럼 할 수 있는 데가 많아서 인터넷으로 찾다 보니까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네, 요즘 시국에 뭐 어디 멀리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인테리어에 저는 관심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제가 직접 만든 접시나 트레이를 만들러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요거 하시면은 이제 요거.
도예 원데이 클래스는 보통 2시간 정도 진행되는데요. 만들고 싶은 디자인을 이렇게 준비해오거나 머릿속에 미리 구상해오면 훨씬 더 수월하게 또 완성도 있는 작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어떤 작업이죠?
지금은 흙을 일정한 두께로 밀어서 이렇게 판으로 만드는 작업이에요. 흙판. 흙판을 이용해서 판 작업으로 컵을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넓게 붙여서 접시를 만들 수도 있고, 네, 그런 작업입니다. 여기 이렇게 직사각형을
보통 도예하면 영화 사랑과 영혼 속 물레 성형을 떠올리지만 초보자는 핸드 빌딩, 이렇게 손으로 만드는 기법이 훨씬 더 수월하다는데요. 얇게 민 흙판을 원하는 크기대로 자르고 스펀지로 표면도 다듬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지금 앞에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접시의 날개 부분을 잘라서 본뜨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 과정이 접시의 모양을 결정하는 만큼 신중 또 신중하게 흙판을 자르고 선생님 지도에 따라 차근차근 접시 모양을 잡아갑니다.
날개가 괜찮아요. 나중에 <laughs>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요 두께로 일정하게 돌아가실 거예요. 아까 만든 그 큰 접시는 좀 말리는 시간이 필요해서요. 그 사이에 다른 접시 하나 만드실 건데 보시고 어떤 접시가 좋을지 한번 골라보세요.
두 번째는 어떤 접시를 만들어 볼까 즐거운 고민에 빠진 수강생.
요거요? 네, 그러면 이 모양 틀에서
그 사이 또 다른 수강생은 밀대로 접시 모양을 잡고 또 잡고 도예에 아주 그냥 푹 빠져 있었는데요.
보니까 아까부터 계속 밀고만 계시던데 힘들지 않으세요?
아, 힘들어도 제가 다 가져가는 거니까 참고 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접시 크기가 이 정도 하실 건지 아니면 이 정도 사이즈로 하실 건지.
귀여운 사이즈로.
귀여운 사이즈요?
<laughs> 네.
그러면 조금 더 줄을 거 생각해서
네. 네.
접시 디자인과 크기를 결정한 뒤에는 크기에 맞게 흙판을 자르고 바닥에 될 부분을 다듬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네, 이것도 한 줄로 있어요.
스펀지로 문지르고 또 문지르고 공이 꽤 들어가는 작업이네요.
정리해주시면 돼요. 지금 스펀지로 흙의 표면을 좀 정리를 해주고 결을 좀 깨끗하게 이제 마무리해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울퉁불퉁하거나 뭐가 묻어있거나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구웠을 때 그런 게 다 티가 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작업이 아주 중요해요. 잘 깨지니까 아까도 보니까 살짝 도톰해.
스펀지로 표면을 잘 정리한 다음에는 접시의 옆면이 될 부분을 만들기 시작하는데요. 흙 반죽을 길쭉하게 밀어준 뒤 슬립을 이용해 반죽을 붙여줍니다.
혹시 어떤 접시 만드세요?
아, 어, 찾아왔었는데 그 호빵맨이라고 귀여운 접시 있어서 여기에 이제 디저트 올려 먹으려고요.
네.
또 다른 수강생은 첫 번째 작업과 마찬가지로 샘플 모형에 맞게 흙판을 잘라주고 표면을 다듬어주는데요. 접시가 건조되는 시간을 활용해 세 번째 작품 구상에 들어갑니다.
제가 원하는 거 여러 가지를 그냥 한 번에 만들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올라와 있는 거
세 번째 작품인 향꽂이 만들기에 돌입한 수강생. 이번에는 어떤 디자인을 구상하고 있는지 기대가 되는데요. 밋밋한 듯 보였던 네모판 위에 장식틀을 활용해 반죽을 붙이니 와, 화려한데요?
이렇게 직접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해보니까 되게 잡생각도 많이 잊혀지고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집중할 수 있어서.
네.
수강생들은 공방의 은은한 흙냄새를 맡는 것만으로도 기분 전환이 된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내가 직접 도자기를 만든다는 성취감도 도예 원데이 클래스가 주는 기쁨입니다.
생각하신 대로 지금 잘 되고 계신가요?
아, 네. 선생님께서 엄청 쉽게 도와주셔가지고 딱 원하는 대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집중 또 집중해서 접시 디자인을 채워가다 보면 잡생각은 모두 사라지고 어느새 스트레스도 훨훨 날아간다고 하는데요.
아, 귀여울 것 같아요.
<laughs> 벌써요?
아, 네. 벌써 상상돼요.
아, 진짜 지금도 이러면 난 엄청 네.
큰일 났다. 빨리 받고 싶어요.
물감을 활용해 분홍색 코까지 만들어주니 귀여움 제대로 장착했습니다.
아까 만드셨던 거 이제 어느 정도 건조돼가지고요. 얘 이제 뒤집어서 좀 다듬고 장식하실게요.
반죽이 틀과 함께 어느 정도 굳은 다음에는 틀을 떼어내고 안쪽을 다듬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접시 테두리를 따라 곡선을 살리고 싶은 수강생, 이럴 땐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으시고 교정하시고 얘를 이렇게 스펀지로 이 결을 좀 만들어주세요. 고정해주시고.
배운 대로 물결 모양을 차근차근 원하는 모양을 잡아 나가는 사이 캐릭터 접시를 다 만든 또 다른 수강생은 두 번째 작품 컵 제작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손잡이 부분 만드실 건데요.
네.
이제 손가락이 들어갈 부분 동그랗게 뚫어주시고 나머지 이제 사각형으로 한번 잘라보실게요.
네.
요즘 유행하는 손잡이 모양을 착 붙여주고 나니 컵이 완성됐을 때 모습이 더 궁금해지는데요. 여기에 컵의 개성을 더욱 살려줄 물감 등장.
음,
여기에다가
음.
이제 만드신 이 컵에다가 장식을 하는 건데요. 그 물감을 묻혀서 흙뿌리기라고 해서 좀 자연스럽고 자연적인 그런 효과가 날 수 있게 장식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하려고 한번.
원하는 색깔의 물감을 붓에 발라 이렇게 톡톡 털어주면 끝! 쉽고 간단한데 게다가 예쁘기까지 합니다.
어릴 때 이제 미술 시간에 물감 가지고 해볼 수 있던 거를 지금 이렇게 흙 뿌리기 이런 걸로 해볼 수 있으니까 너무 재밌고 즐거운 것 같아요. 이쁜 것 같아요.
아, 사진도 너무 귀엽다.
어떡해, 귀여워.
예뻐요.
올려야겠어요.
잘 나왔어요.
SNS에.
문을 연 지 1년도 채 되지 않았지만 적지 않은 사람들이 각자의 사연과 추억이 깃든 도예 작품을 만들어간 이곳. 오늘 수강생 두 분도 오늘 하루가 오랫동안 추억으로 남겠죠?
이제 앞으로 남은 작업은 이제 어떤 건가요?
아, 네. 이렇게 수강생님이 만들고 가신 도자기들은 충분히 건조시키고요. 그리고 초벌과 재벌 과정을 거쳐서 한 3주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저희가 아는 반짝반짝거리는 도자기로 완성이 돼요.
도자기 완성의 최종 단계 전기가마. 도자기는 굽는 작업이 필수인 만큼 건조, 굽기까지 고려하면 최대 한 달 정도까지 소요된다고 합니다.
만드는 게 사실 쉽지만 않았지만 또 선생님께서 자세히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또 오늘 예쁘게 이렇게 만들 수 있었는데 집에 가서 꾸밀 생각이 되게 벌써부터 신나는 것 같아요.
바쁜 일상 속에서 이제 원데이 클래스라는 시간을 통해서 저에게 오로지 집중할 수 있는 취미를 가지게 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이 원하던 그릇이나 뭐 컵 같은 거를 쉽게 만들고 접할 수 있어서 이제 가져갈 생각에 너무 행복합니다.
조물조물 흙을 만지며 스트레스도 풀고 세상에 단 한 점 나만의 도자기도 가질 수 있는 시간. 딱 하루만 시간을 내면 만날 수 있는 새로운 배움의 세계. 이 도예 원데이 클래스에서 여러분도 일상의 활력 얻어보시는 건 어떨까요?